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본과 4학년 이강민입니다. 보컬 맡고 있고요. 이번에 드디어 졸업학년이 돼가지고 그동안 너무 너무 막 시끄러운 것들을 되게 많이 해가지고 이번에는 좀 조용한 인디곡 남이 될 수 있을까 저희 해보려고 하는데, 제가 딱 듣고 이 곡 해보고 싶다라고 하니까 나연이가 막 되게 좋다고 막 하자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좋은 걸로 받아들이고 시작했습니다.
네, 그럼요.
그렇겠지?
저는 본과 1학년 이나연입니다. 왜 아직 본과 1학년인데 아직도 짬찌인지 모르겠어요. 하자고 하면 다 해야 되고, 아, 너무 좋아요.
분명히 나연이가 되게 좋다고 했고요. 좋다고 하니까 뭐 잘해봅시다.
잘해봅시다.
그리고 다들 내용은 아실 것 같으니까 그냥 바로 시작하는 걸로. 쉴 새 없이 울려대던 내 전화기는 잠잠해져가 할 말을 잃은 것 같아. 정신없이 흘러갔던 그 모진 말들 주워 담지 못해. 아마 널 떠날 것 같아. 난 너를 지울 수 있을까? 그저 한순간에 우린 남이 될 수 있을까? 쉽지 않을 걸 알지만 좋았던 날도 많았지만 되돌리기는 멀리 와버린 걸까? 난 너를 지울 수 있을까? 우린 남이 될 수 있을까?
눈물조차 흐르지 않아 내 감정 맑아진 목소리 끝이 나버린 것 같아. 예전과 달리 잦아진 끝이 없는 듯한 감정 싸움에 이제는 지친 것 같아. 난 너를 지울 수 있을까? 그저 한순간에 우리 남이 될 수 있을까? Yeah. 쉽지 않을 걸 알지만 좋았던 날도 많았겠지만 되돌리기엔 멀리 와버린 걸까? Yeah.
괜찮은 척해도 넌 먹해진 기분은 진해져만 가. 떨쳐내려 괜히 웃어보아도
숨길 수 없는 걸 이별이
난 너를 지울 수 있을까? 우리 남이 될 수 있을까? 난 너를 지울 수 있을까?
그저 한순간에
우리 남이 될 수 있을까? Yeah, 쉽지 않을 걸 알지만 좋았던 날도 많았지만 되돌리기 어려워버린 걸까? 난 너를 지울 수 있을까? 우리 남이 될 수 있을까? We love, we love, we love, we love, we love, we love.